잘 찍고 있는데. 있어봐.
이렇게? 이상한데.
나, 나만 믿고 따라와.
오케이.
가만히. 전희연 특. 카메라 앞에서 가, 가만히 못 있음. 전희연 특. 이런 얘기하면 못생긴 척. 전희연 특. 그런데 안 못생김. 미소 연습.
어떻게 하는데, 미소야? 어, 다시. 오케이. 이 아래 입술이 브라켓 밑으로 가게. 어, 오케이.
말 걸어봐.
야, 비켜. 어, 오케이. 음.
시작! 어, 어, 씨. 어, 저기.
따라오세요.
너 이거 완전 똥색이야.
<laughs> 혹시 똥 며칠 못 싸셨어요?
어. 나 봐.
네.
이야, 이야, 이야.
<laughs> 대박.
작은 거인, 소인족 시점. 진격의 거인 시점.
너 여기 봐봐. 여기 또 잔디 묻었어.
어때, 나 이제 좀.
맛있어? 맛있어? 길러보고 자르는 거지. 그치?
응.
거는 지금 아니면 못하는데 자르는 거는 아무 때나 할 수 있잖아.
맞아.
나 봐봐. 옆에 봐.
아, 저 밥 묶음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보통 제가 반복하는 방법은 이쪽 있죠. 딱 뒤, 뒤쪽에서 이렇게 넘어가요. 근데 회원님 이쪽 살짝 이렇게 빼고 싶으시죠?
근데 윗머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숱이.
다시 할게요. 그냥 조용히 하세요. 제가 전문가니까.
이렇게. 어, 그냥 안 묶을래요.
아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, 한 번만 해주고 싶어서.
오, 그럴싸한데? <laughs>
이렇게 찍어. 내 표정 이렇게 바보 같냐? 아, 너 근데 진짜 이 목이 보여야 돼. 너는 진짜 목이 얇은 거 사람들이 다 보면 안 되겠다. <laughs> 아니, 생각해보니까 안 되네.
새마을 금고입니다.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.
안녕. 오늘은 이십육 일이고요. 내일 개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자취방에 왔어요. 프린트하러 나가야 돼가지고 빨래만 돌리고 나갈 거예요. 이번에 빨래양이 좀 많아서 원래 이거 절약 세탁으로 하거든요. 빨랫감도 많이 없어서 맨날 절약 세탁했는데 오늘은 좀 많으니까 표준 세탁할게요. 여기 안에 다 넣어놨어요. 몇 분이 걸리는지는 안 나와 있네. 택배 온 거 까고 나갈게요. 이거는 도시락 통입니다. 우와! 손톱깎이도 있네요. 여러 가지 도시락 통을 봤었는데 여기는 수저 숟가락도 같이 줘가지고 그냥 이거 샀어요. 제가 삼 주 동안 실습을 하거든요. 한 번 실습할 때. 그러면 총 육 주를 실습을 한단 말이에요. 일 학기 때. 근데 그거를 다 사 먹기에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생각해서 도시락통을 샀습니다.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. 칠천 원? 이렇게 요것도 추가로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네. 오, 좋다. 젓가락이 좀 짧긴 한데 괜찮네요, 이 정도면.
추워서 학교 안으로 가고 있어요. 제가 여기 자취방에 입주한 지 거의 육 개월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아직 커튼이 없어요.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못 사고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옷 갈아입을 때나 씻고 나올 때 다 화장실 안에서 해결하거나 드레스룸이 있어가지고 저기 안에서 다 해서 좀 불편한 감이 있었거든요. 특히 저녁에는 안에 불이 켜져 있으면 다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커튼을 사야 되긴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커튼 봉 달기도 약간 애매해요, 여기 구조가. 그래서 패브릭을 하나 방금 구매했습니다. 그냥 이 에이블리에서 전에 봐뒀던 거 하나 그냥 샀는데 이게 여기 저기 침실, 침대에 있는 쪽 부분은 솔직히 안 가려도 돼요. 여기 부분이 좀 문제여가지고 여기 부분을 가리려고 여기 이게 철이거든요. 자석으로도 붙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시켰어요. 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요. 패드를 이렇게 몇 번 닦아주고 올려요, 저는. 보통 패드를 볼에만 올리는데 그러면 여기 부분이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좀 묻힌 다음에 이렇게 패드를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게 대용량 백삼십 매거든요. 보통 패드가 칠십 매에서 칠십오 매 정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건 대용량이라 좀 오래 쓰고 있습니다. 이것도 본가에서 갖고 왔어요. 패드도 본가에서 갖고 오고 앰플 사용하고 있는 것들 다 갖고 왔어요. 이번 주는 다 이브닝 출근이고요. 열한 시까지 병동에 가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데이 때보다는 좀 늦게 일어날 수 있지만 끝나는 것도 늦어요. 제가 이건 안 써봤는데 회사 이렇게 미팅하러 갔을 때 이것도 엄청 좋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늘 한번 써볼 겁니다. 감초줄렌 라인이 수부지한테 엄청 좋아가지고 제가 딱 수부지거든요. 기름은 엄청 많지만 수분은 부족한 사람. 그래서 저는 이 라인 되게 잘 맞아서 본가에서도 갖고 올 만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동기 오빠한테도 <laughs> 이거 추천해줬거든요. 휴.